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는 단순해진다. 젊을 땐 많은 사람과 어울리는 것이 중요해 보이지만 사십 대를 지나면서 관계의 본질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다. 내 곁에 남는 이가 진짜 내 사람이다. 오늘은 사십 대가 되고서 비로소 깨닫게 되는 인간관계의 진리 열 가지를 함께 살펴보자. 첫째, 떠날 사람은 결국 떠난다. 아무리 붙잡으려 해도 인연이 다한 사람은 남지 않는다. 억지로 관계를 이어가려 할수록 서로에게 상처만 남는다. 니체는 사라질 것은 사라지게 두라. 그것이 새로운 시작을 만든다고 했다. 진짜 인연은 억지로 이어지지 않는다. 둘째, 내 곁에 남는 이가 진짜 내 사람이다. 인생의 시련은 주변을 정리해준다. 힘들 때 손 내밀어주는 사람, 끝까지 내 편에 서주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다. 니체는 내 곁을 지키는 자를 기억하라. 그는 내 삶의 거울이다라고 했다. 셋째, 시간이 지나야 관계의 본 모습이 드러난다. 처음엔 다 좋아 보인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진심이 드러난다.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관계의 진짜 얼굴을 알 수 있다. 니체는 시간은 인간을 시험하는 가장 공정한 재판관이라고 말했다. 넷째, 최고의 인간관계는 가족이다. 많은 인연이 스쳐가지만 결국 남는 건 가족이다. 때로는 멀리하고 싶어도 결국 가장 큰 힘이 되어주는 관계다. 니체는 삶의 토대는 가까운 곳에 있다라고 했다. 멀리서 찾지 말고 곁에 있는 가족의 의미를 다시 바라봐야 한다. 다섯째, 이해해주는 척만 하는 이는 언젠가 멀어진다. 겉으로는 고개 끄덕이고 공감하는 듯 보이지만 진심이 없는 관계는 오래가지 않는다. 니체는 가장 위험한 위장은 공감의 얼굴을 한 거짓이라고 말했다. 진짜 이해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난다. 여섯째, 자주 본다고 다 가까운 건 아니다. 같이 자주 만난다고 해서 모두 깊은 관계가 되는 건 아니다. 만남의 횟수가 아니라 나눔의 깊이가 관계를 만든다. 니체는 너를 자주 찾는 이보다 진심으로 찾는 이를 기억하라고 했다. 일곱째, 적당한 거리가 관계를 오래 지킨다. 지나친 친밀감은 오히려 부담을 준다. 거리를 두고 존중할 줄 아는 관계가 오래 지속된다. 니체는 거리 속에서 사랑은 더 오래 산다고 했다. 모든 관계엔 숨 쉴 틈이 필요하다. 여덟째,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만 곁에 남는다. 말뿐인 호의는 금세 사라진다. 끝까지 내 행복을 바라는 사람만 진짜 내 편이다. 니체는 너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이는 많지 않다. 그 한 사람을 귀하게 여겨라고 했다. 아홉째, 인간관계는 넓이보다 깊이가 중요하다. 많은 사람을 아는 건 의미가 없다. 나를 깊이 이해해주는 단 한 사람, 그것이면 충분하다. 니체는 넓음은 군중을 만든다. 깊음은 진짜를 만든다고 말했다. 열째, 결국 중요한 건 겉모습이 아니라 진정성이다. 돈, 명예, 지위로 맺어진 관계는 오래가지 않는다. 진심으로 이어진 관계만 시간이 흘러도 남는다. 니체는 진정성은 인간관계의 유일한 토대다라고 말했다. 사십 대가 되면 인간관계의 우선순위가 달라진다. 떠날 사람을 억지로 붙잡지 않고 남아있는 사람에게 마음을 쏟게 된다. 넓은 인맥보다 깊은 관계, 보여지는 모습보다 진정성을 택하게 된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다. 끝까지 남는 이는 많지 않다. 그러니 내 곁을 지켜주는 이를 소중히 하라. 사십 대가 되면 인간관계에서 무엇을 지켜야 하고 무엇을 놓아야 하는지 조금씩 분명히 보이기 시작한다. 젊을 때는 사람을 많이 아는 것이 힘이라고 생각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진짜 힘은 곁에 남는 소수의 관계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니체가 말한 내 곁에 남는 이가 진짜 내 사람이다라는 문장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냉정한 현실을 드러낸다. 떠날 사람을 억지로 붙잡는 일은 스스로를 더 지치게 만든다. 끝난 관계를 계속 이어가려는 노력은 결국 상처만 남긴다. 진정한 관계는 억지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남는다. 니체는 사라질 것은 사라지게 두어라. 그것이 새로운 시작이다라고 말했다. 떠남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새로운 자리를 마련할 수 있다. 내 곁에 남는 사람이 진짜 내 사람이라는 깨달음은 시련 속에서 더욱 뚜렷해진다. 잘 나갈 때는 누구나 곁에 있다. 하지만 힘들고 어두운 시간을 함께 버텨주는 이는 많지 않다. 니체는 너의 고난을 함께 걸어주는 자가 내 진짜 동반자다라고 했다. 그 소수의 사람은 인생 후반부를 지탱해주는 귀중한 존재다. 시간이 지나야 관계의 본 모습이 드러난다는 것도 중요하다. 처음엔 다 좋아 보이고 겉으로는 다 친절하다. 하지만 세월은 가면 갈수록 가식과 진심을 구분해낸다. 니체는 시간은 모든 인간을 재판한다고 했다. 꾸준히 진심을 보여주는 사람만이 결국 남는다. 가족의 소중함은 나이를 먹을수록 더욱 실감한다. 젊을 때는 때로 가족이 부담스럽고 멀리하고 싶기도 하지만 결국 가장 끝까지 남아주는 존재는 가족이다. 니체는 삶의 토대는 가장 가까운 곳에 있다라고 했다. 멀리 있는 인연보다 늘 곁을 지켜주는 가족이 진짜 힘이다. 겉으로 이해해주는 척만 하는 사람은 오래 곁에 머물지 않는다. 고개를 끄덕이며 맞장구를 쳐주더라도 진심이 없다면 결국 관계는 무너진다. 니체는 거짓된 공감은 칼보다 깊은 상처를 남긴다고 말했다. 진짜 관계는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드러난다. 자주 본다고 해서 다 가까운 건 아니다. 만남의 횟수는 관계의 깊이를 보장하지 않는다. 진심으로 연결된 한 번의 대화가 억지로 반복된 열 번의 만남보다 더 깊다. 니체는 너를 자주 찾는 이보다 진심으로 찾는 이를 기억하라고 말했다. 관계에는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다. 지나친 친밀감은 오히려 불편함을 만들고 때로는 상대를 숨 막히게 한다. 존중하는 거리가 있기에 관계는 오래 지속된다. 니체는 거리 속에서 사랑은 더 오래 산다고 했다. 적당한 간격이야말로 편안함을 만든다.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만 오래 남는 것도 깨닫게 된다. 말로만 호의를 보이는 이는 언젠가 사라지지만 진심 어린 마음은 끝까지 남는다. 니체는 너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이는 많지 않다. 그 한 사람을 귀히 여겨라고 말했다. 인간관계는 넓이보다 깊이가 중요하다. 많은 사람을 아는 것보다 단 한 명이라도 깊이 통하는 관계가 훨씬 큰 힘이 된다. 니체는 넓음은 군중을 만들고 깊음은 진짜를 만든다고 했다. 군중 속에서 외로운 것보다 진짜 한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더 값지다. 결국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겉모습이 아니라 진정성이다. 지위, 재산, 겉으로 보이는 모습은 언젠가 바뀌지만 진정성만은 변하지 않는다. 니체는 진정성은 관계의 유일한 토대다라고 했다. 겉이 아닌 속을 바라볼 줄 알 때 우리는 진짜 사람을 알아볼 수 있다. 사십 대가 되면 이런 진리들을 조금씩 실감한다. 남는 사람은 남고 떠날 사람은 떠난다. 따라서 억지로 모든 관계를 붙잡기보다 진심으로 곁에 있는 소수에게 마음을 쓰는 것이 더 현명하다. 니체가 말했듯 끝까지 남는 이는 많지 않다. 그러니 내 곁을 지켜주는 이를 소중히 하라. 이것이야말로 나이 들어 깨닫는 인간관계의 본질이다.